말하는 어, 그래서 이제는 여기가 병원이라는 흔적이 거의 없어졌잖아요.
육지에서 온 사람들이 아주 심한 환자인데 우리 병원에 결핵병동 그냥 거기에서 살았고 아주 몇 년씩 이 사람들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기억 같은 이야기들을 어, 의식으로 동연하는 이제 그런 방식의 작업을 만들었었어요.
제주도 사람들도 아니고.
네.
어, 여러 가지 상황가 인식이라든지 또는 상황가 인식 이런 설치 작업도 하면서 어, 하다가 아, 천구백팔십 년에 광주항쟁이 일어나면서 제 작업에 대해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일제시대 때 보면은 이도영이라는 만화가가 있었어요. 서화협회에서 활동도 했었고, 그 이도
여러분 뭐 제주도분들은 설민달방 서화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대학에서 연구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설민달방이 육지까지 다리를 놓으려고 했는데 뭐 이제 그 치마를 만들어 달라니까 영주 아로마오길밖에 못 구해서.
많은 의문을 하게 했, 했어요. 그 특히나 이제 서울에서 어, 서울에 돌아 서울에서 지냈을 때 지하철을 탔을 때 사람들이 정말 다 이제 아무도 아무도 주변을 보지 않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어, 만약에 구석기에 어떤 인간이 와서 이 사람들을
이런 것에 주로 관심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모나미 볼펜이라고 하는 국민 볼펜이잖아요. 어느 집에나 하나씩 있는 이 볼펜에 이제 얽힌 에피소드들을 수집을 많이 해서 이제 그것들을 엮어서 일종의 이제 소설인데 가상 연대기를 쓴 거였어요. 여기 보면 이제 책 작업이 메인인데.